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삼 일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한, 한님, 한 마음, 이, 역사, 일. 한민족의 영혼 역사. 삼십육. 한 역사 자료. 여러분이 보내주신 역사 자료 중에서 검증하여 방송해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율곤 이중재 선생님이 백마강에서 백마강의 설명과 그 설명을 바탕으로 백마강의 위치를 그림으로 그려보고 그 위치하고 한반도에 있는 백마강의 설명이 틀리다고, 곧 한반도의 백마강을 설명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것을 기록한 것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백마강은 백마강이란 노래도 있지 않습니까? 백마강의 그 아주 슬픈 낙화암 삼천궁녀가 뛰어내렸다고 하는 그 백마강입니다. 한매친강, 백제의 멸망을 상징하는 강이 백마강입니다. 그, 그래서 제가 별도로 율곤 이중재 선생님이, 율곤학회 율곤 이중재 선생님이 한 백마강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한 역사자료 일. 백마강, 흰백 말마 강강, 흰 말의 강. 백마강은 백제의 사비하라고 한다. 백마강으로 이름이 바뀐 것은 조선 후기 우암 송시열에 의해서라고 말하기도 한다. 그러나 십육 세기 초 민재인의 시 백마강부, 백마강에 붙이는 시 망삼천 기여운, 구름 같은 삼천 풍녀를 바라보니, 망삼천 턱이 구름과 같은 삼천궁녀 낙하하면서 뛰었다는, 백마강 낙하하면서 뛰었다는 삼천궁녀. 조선시대 또는 그 이전에 이미 백마강으로 이름이 불리운 듯하다.
신증 동국 여지승람 부여편에서 백마강을 고찰해 보고자 한다. 산천, 신동국 여지승람 산과 강, 네, 백마강 부여현의 서쪽 오리에 있다. 양주포와 금강천이 공주 금강과 합류하여 백마강이 된다. 그리고 임천궁으로 들어가 고다진이, 고다진이 된다. 그런데 백마강 상류에 있는 석탄은 현의 동쪽에 있게 된다. 석탄은 현동 십일이 백마강 상류에 있다. 석탄에 붙여진 안노생의 석탄정기, 석탄정, 우리 정자라 그러지 않습니까? 거기서 기록하였다. 석탄정기에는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다. 안노생은 태어난지도 모르고 죽은 줄도 모르는 미상이다. 여말 선초의 문신으로 천삼백구십일 년 공양왕 때 그의 이름이 거론되고 있다. 석탄은 공산 금강의 서쪽 반월성 동쪽에 있다. 계룡산으로부터 발원하여 공산의 남쪽을 경유하여 꺾여 서에서 금강과 합류한다. 그리고 역류하며 휘돌아, 휘돌아 남쪽으로 바다로 들어간다. 부여현 남쪽으로 바다로 들어가지 않죠. 여기는 우리는 서쪽으로 들어간다 그러지 않습니까? 서쪽. 부여현 위치를 보면 동쪽으로는 공주계 이십, 공주를 경계로 하여 이십사 리에 이른다고 되어 있다. 공주목에서는 남 사십구 리에 부여현의 경계가 있다고 한다. 공주는 부여의 동북에 있다. 반월성은 부소산 아래에 있는 것으로 되어 있다. 반월성 석측으로 둘레가 일만 삼천육척이고 육척이다. 즉 백제의 도성이다. 옛 백제의 도성이다. 부소산을 끌어들여 자락의 궁궐의 양머리로 부소산을 이루고 지어졌다. 백마강의 형세가 마치 반달과 같은 고로 반월성이라 이름했다. 부소산은 현의 북쪽에 있다. 부소산 현의 북쪽 삼리에 있는 진산 도읍의 뒤에 자리잡고 있는 산이다. 동쪽 봉우리에 험한 고갯마루가 있는데 영월대라 한다. 서쪽 봉우리를 송월대라 한다. 현재 부여 위치에 놓고 신증 동국 여지승람에 기록된 산천과 고족의 위치와 거리를 표시해 보았다. 그럼 신증 동국 여지승람의 기록에 따라 백마강의 흐름을 따라가 보자.
일. 백마강의 상류에는 석탄이 있다. 현의 동쪽 십일 리에 있다. 강줄기가 남북으로 흐른다는 뜻이다. 안노생의 석탄전기에 의하면 석탄은 공산 금강산의 남쪽, 반월성의 동쪽에 있다. 계룡산으로부터 발원하여 공산의 남쪽으로 경유하여 꺾여 서쪽으로 금강과 합류하고 역류하면 휘돌아 남쪽으로 바다로 들어간다. 석탄은 바로 동에서 북으로 역류하는 그 위에 있다. 이존호 석탄을 노래한 시에 백제 고국 장강곡 백제 옛날에 있던 장강의 굽이 석탄의 풍월로 한가하기 몇 해던가. 이. 북으로 굽어 비스듬히 역류하면 현의 동행, 동에서 동북으로 이르게 된다. 그 동북 칠리에 강지포가 있다. 그리고 백마강은 서쪽을 향해 부소산 북쪽으로 흐르게 된다. 현의 북쪽으로 이십삼 리로부터 금강천이 흘러들어와 백마강과 합류한다. 강의 북쪽 십 리에 천정대가 있다. 강줄기가 동서로 흐르고 있습니다. 천정대 부여현 북쪽 십 리에 있다. 강 북쪽에 깎아지른 절벽과 같은 누대가 있는데 아래로는 강수 장강이 흐르고 있다. 사. 북에서 금강천과 합류한 백약, 백마강은 휘돌아 남으로 내려온다. 물줄기가 다시 남북으로 흐른다. 부소산 아래로 낙하암과 조룡대가 있다. 부소산 현의 북쪽 삼리에 있고 낙하암의 현의 북쪽 조룡대 서쪽에 있다. 반월성에서 부소산으로 가기 전 서쪽 강가에 있게 된다. 오. 낙하암으로부터 강물을 따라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 현의 서쪽 오리에 자운대가 있다. 자운대 현의 서쪽 오리에 있다. 낙하암에서 물을 따라 남으로 내려가게 되면 서쪽에 기이한 암석이 물가에 걸쳐 앉았 듯하다. 십여 명이 앉을 만하다. 전하는 말에 의하면 백제왕이 이 바위에서 유흥을 즐길 때 바위가 저절로 따뜻해진다 하여 이름이 붙여졌다. 육. 현의 서쪽 칠리에는 양단포가 있다. 현의 서쪽 삼십 리 나소현에서 발원하는 물이 백마강으로 들어가는 초입에 있다. 칠. 남으로 흘러내리던 백마강은 다시 휘돌아 반월성 앞쪽으로 흐르게 된다. 남북에서 동서로 물길을 바뀌게 된다. 이때 백마강의 이름을 고성진, 즉 사비하가 된다. 조유의 부여해고시에 부소산 남쪽 사비하에 어느 때 남쪽으로 옮겨 나라를 세웠던고. 팔. 현의 남쪽 칠리에는 대왕포가 있다. 사비하의 북쪽 반월성 남쪽 강변이 된다. 즉 오산의 물이 백마강으로 유입되는 것이다. 대왕포의 물은 현의 칠리 오산에서 발원하여 서쪽 백마강으로 들어간다. 이것은 지금 한반도에 있는 낙하암, 뭐 백마강, 갖다 백제교, 자온대 이렇게 표시해 놓은 것입니다. 그러면 이 설명이 위에서 설명한 산천과 일치하는가를 따져보아야 합니다. 즉 여기 낙하암이 있지 않습니까? 낙하암. 현재 낙하암의 위치, 여기 낙하암, 낙하암. 이게 여기가 낙하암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 위치가 지금 현재 한반도에 있는 위치입니다. 이렇게 물줄기가 이렇게 이렇게 오고 여기 낙하암, 낙하암을 이렇게 지나가고 지나가고 여기 낙하암인데 여기가 낙, 일본의 낙하암인데 백마강은 서오리에 있고 서쪽 오리, 서쪽 오리, 백, 이게 서쪽 오리, 낙하암 서쪽 오리에 백마강이고 자온대도 서쪽 오리에 있고 대왕폭은 남쪽으로 밑으로 칠리, 광지표는 동북 칠리, 석탄은 동 십일리, 금강천은 북 이십삼 리, 낙하암에서 낙하암은 같이 북 일 리, 예, 부소산 북 삼 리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데 실제로 이 그림을 물어보면 이렇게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이 그림하고 이게 위에 있는 그림, 이 그림이 이 그림이 이 그림입니다. 근데 실제 그려보면 낙하암, 조룡대 북 일, 리, 이 낙하암, 부소산, 진산이 북 삼 리고 낙하암, 이 낙, 낙하암, 서쪽으로 오리가 자온대 요 낙, 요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계룡산으로부터 물이 흘러 올라오고 공산, 공산 남쪽으로 흘러가고 금강을 이루고 광지포와 석탄을 지나고 금, 천정천을 지나고 북의 금강천이 이십삼 리 있고 백마강이 되고 고성진을 해서 사비하로 했고 고다진으로 해서 이렇게 간다고. 이게 설명 위에 열거된 부촌의 산책과 고적을 그려보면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계룡산에서 이렇게 줄줄기 자체가. 여기서 제일 큰 차이가 나는 게 뭐냐면 이 공산이라는데 공산. 공산. 이 북쪽에 있답니다. 북쪽 공산이. 근데 여기는 공산이 물강의 남쪽에 있다는 것입니다. 완전히 방향 자체가 틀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양 자체도 틀리지 않습니까? 모양 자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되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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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가, 모양 자체가 틀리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역사서에 기록된 그 부여의 사, 부여의 이 서, 설명하고 실제 설명이 틀리다는 것입니다. 그 한반도 지형을 설명해 놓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까 그 저번 파트에서 그 지도를 다 보여줬지 않습니까? 그죠? 한반도 지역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대륙에 있는 백, 백마강에 가면 이게 다 있답니다. 낙하암도 있고 거기도 조룡대도 있고 다 있답니다. 이게 다. 다음 지도는 현재 공주와 부여 일대를 표시하고 있다. 신동국여지승람에 의하면 계룡산에서 발원한 물은 공산 남쪽을 지나게 된다. 그러나 위의 지도에는 계룡산과는 무다, 무단하게, 무관하게 공산의 북쪽으로 금강이 흐르고 있다. 위의 두 지도, 이 지도, 이 지도와 현재 한반도 지형에 있는 지도, 설명하는 지도, 역사서에 주 지도를 비교해보면 많은 부분이 어긋남을 볼 수 있다. 공산과 낙하암의 위치, 백마강의 위치, 백마강의 흐름 등의 많은 차이를 보이고 있다. 여기는 낙하암이랑이 삑 올라오지 않습니까? 여기 휘어져 휘 돌아갖고 나오는데 저기는 계속 휙 내려가지 않습니까? 특히 낙하암 신동국여지승람에서 반월성에서 부소소로 가는 서쪽 강가에 있다. 반월성에서 가는 서쪽 강가에 있다. 낙하암. 낙하암이 서쪽에 있답니다. 서쪽. 여기는 동쪽에 있답니다. 위치가. 그러나 지금 부여는 부소산 북쪽 강변에 위치하고 있답니다. 부소산 북쪽, 부소산에, 부소산에 있는데 부손, 부소산, 이 부소산, 낙함이 부소산 아니습니까? 특히 낙함은 신동국 여지승 반월성에서 부소산으로 가는 서쪽 강가, 부소산의 서쪽 강가, 서쪽 강가가 여기가 낙함이 있답니다. 서쪽 강가에. 서쪽 강가에. 부소산 남쪽의 서쪽 강가에 해당된다. 서, 서쪽. 그러나 지금 부여에는 부소산의 북쪽에, 여기 북쪽에, 부소산의 북쪽에 낙함이 있다, 있답니다. 부소, 지금 부여는 부소산의 북쪽 강변에 있답니다. 이 부소산 북쪽 강변에, 여기는 부소산 서쪽 강가에 있는데, 쉽게 얘기해서 부소산의 서쪽 강가에 있는데, 여기는 부소산의 북쪽, 북쪽 강변에 있답니다. 북쪽 강변. 위치가 전혀 틀, 틀리답니다. 그리고 공산은 해발 백십 미터, 부여의 부소산은 해발 백육 미터에 불과하다. 도성의 진산 왕성의 병풍구시를 하기에는 어림이 어림없을 야산에 불과. 즉 진산이라는 것은 그 지역의 진, 진지 그 지켜준다는 뜻입니다. 진. 보호해준다. 그러니까 산이 크고 높고 다 이렇게 에워싸는 형상이 돼야 되는데 너무 낮다는 겁니다. 그래서 왕성의 병풍구시를 하기에는 어림없다. 이런 뜻으로 말씀드립니다. 설명에는 낙하암, 반월성에서 부소산으로 가는 서쪽 강가에 있는데, 그러나 지금의 부여에는 부소산의 북쪽 강변, 북쪽 강변에 있답니다. 부여, 부여를 회고를 노래한 시에 따라 부여를 떠올려 보자. 그러니까 부여를 갖다가 다시 생각한 노래, 노래에 따라 부여를 생각해 보자 이런 뜻입니다. 이 곡의 아, 하루 아침에 철옹성이 무너지고 일천척 푸른 바위 낙하라 이름했네. 이게 낙하암이 일천척이랍니다. 저번에 우리 얘기, 얘기하듯이 그 수십 미터도 안 되는 거 봐. 천척이 넘죠. 일천척이랍니다. 바위 낙하라 이름했네. 이주, 이 존호 낙하봉 아래 물결이 호탕, 드넓고 넓다, 파도가 호탕하다는, 파도가 거칠다는 거죠. 정도전 석벽은 새로 깎아 세운 듯하고 여울은 긴 무지개가 달리든 하네. 정약용 강기슭을 가로막는 철옹성만 보았기에 곧 당시 반월성은 철옹성과 같았던 모양. 북으로 부소산이 버티고 있고 북쪽과 서쪽을 휘돌아 흐른 백마강은 남쪽 반월성에 이르러 사비하가 되고 강연에는 험준한 바위들이 절벽처럼 버티고 있었다. 허리, 허리띠처럼 반월성을 감싸고 있는 백마강, 거친 암석들과 세찬 물결이 부딪혀 물보라를 일으키고 물보라는 햇빛을 받아 무지개를 피어오르니 강은 무지개가 달리는 듯 석탄은 그 호탕한 강의 상류, 부여의 동쪽, 공주의 서쪽에 자리하고 있었다. 지금 백마강은 공주의 서쪽에서 부여의 북서쪽으로 향해 흐르고 있다.
조선시대쯤에 백마강으로 불린, 불린 듯 중국 역사 지도집에서는 원시기에 처음으로 사천성 성도 일대에 백마강이 나타났다. 사천성 성도에 백마강이 있고 실제로 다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백마강 이름에 대해서는 검색에 의하면 성도 백마강 의하면 큰 비단을 굽이굽이 펼쳐놓은 듯하다 하여 명명 이름 지어졌다고 한다. 그러나 감숙성 경계에서 사천성 성도 일대의 강수와 위치명에는 백마와 관련하가 줄줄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사천성 성도는 백마와 관련된 지명이 엄청나게 많다. 백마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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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마관, 백마강, 백마이, 주마, 금마, 양마, 백마 등의 용학, 용조탄, 용계하, 황용 등 소종방이 백마강에서 용을 낚았다는 전설이나 금마산, 계룡산을 떠올려 봄직하다. 그러나 백마가 무슨 뜻인지 알 길이 없다. 고대어의 자으로 보이기 때문에 마한과 백제와 관련이 있을 것이라는 추측만 일대는 고대의 백마이의 활동지역이었다. 수경주소 금강이 검강 또는 검강으로 검강은 유강이라고 되어 있다. 중국 고금지명대사전 유강이 곧 금강이라고 했다. 강수는 도안현을 지난다. 현에는 도관이 있다. 이병은 이곳에 큰 댐을 만들었다. 강을 막아 보를 만들었다. 보 좌우에 휴구를 만들었다. 이것을 전붕이라 한다. 강은 비강과 검강으로 들어가는데 강에는 배가 다닐 수 있다. 입주기에 의하면 강은 도안언 그 오른쪽에 이르는데 그 오른쪽은 검강이요 그 왼쪽은 종류는 동쪽을 따른다. 비강의 오른쪽이다. 주 양수경위를 살펴보자면 아래에 뒷자가 빠져 있다. 대체로 오른쪽은 검강이 되고 왼쪽은 비강이 된다. 검강은 유강으로 비강은 비강의 오른쪽이며 사람들이 대강의 종류로 삼는데 그 까닭은 정류는 동쪽을 따르기 때문이다. 비강은 오른쪽이다.
양수경이 살펴보자면 괄지지의 대강을 일명 문강, 착교수, 유강, 대강이라 한다. 원화지에 의하면 대강 일명 유강이다. 중국 고금지명 대사전에 의하면 금강은 부하, 유강 또는 주마라고도 한다. 통전에는 성도현에 금강이 있다고 했고 원화지에는 대강이 지나는 성도현 남쪽 진리에 있으며 일명 착교수라고 한다고 했다. 중국 역사집 명식에 있었던 백마강, 백마강, 성도, 백마강, 백강, 여기는 백강, 금강, 아까 금강 얘기도 나오죠. 금강, 입주. 이문열 번역을 삼국지에 수록된 금강의 위치에는 성도의 내강에 해당하는 비강의 흐름에 따라 그려져 있다. 명의 지도에는 강수의 종류로 치는 오른쪽 유강을 따라 강줄기를 표시했다. 어쩌면 당시에는 관현에서 갈라지는 두 장강의 줄기, 비강, 유강 모두를 금강이라 지칭했는지 모를 일이다. 금강은 일명 주마하, 성도 아래로 묵마천, 성도의 왼편으로는 금마하, 백마강으로 표시되어 있다. 금강, 백마강, 금마하. 그리고 성도 동남으로 용천진이 있고 아래로는 북주가 흐르고 있다. 용계하라고 한다. 이 일대가 말과 용의 일색이다. 한반도 지역은 하나도 안 맞습니다. 중국 고금지명 대사전에는 강수가 관현에서 민강과 나누어져 남쪽으로 내려오다가 두 지류로 다시 갈라지고 송정현 동쪽으로 흐르는 강을 백마라고 했다. 유열실에서 표시된 백마강을 말한다. 지금으로서는 백제의 조성 웅진과 사비에 대해 구체적으로 공부를 해보지 않았으므로 꼭 집어 단정할 수는 없다. 다시 하겠습니다. 꼭 집어 단정할 수는 없다. 더구나 중국 역사 지도집 속에 나타나는 백마강과 부여와의 연관성에 대해서는 알 길이 없다. 성도 일대를 타고 흐르는 강줄기의 전반에 고대에는 마자가 들어가 있기 때문이다. 성도 남쪽에는 금관성, 즉 금성이 있다. 서성으로도 불리며 한때는 성도의 통칭이었다. 신라 말기 박인범이 지은 칠언율시를 보자.
임금의 행차 금성으로 향할 때 당현종이 안록산의 난을 피해 성도로 피난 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다. 그런데 이 금성에 관한 수경 주소를 살펴보면 금성을 애도는 유강의 물결이 의미심장하다. 이리는 서성을 말하는데 옛 금관이다. 익주기에 이르기를 금성은 익주의 남쪽, 착교의 동쪽, 유강의 남쪽 언덕에 있다. 촉나라 때의 금관이다. 그것을 금리라고도 한다. 원화지에는 금성은 성도현 남쪽 십리에 있었다. 지금의 성도현 서남이다. 여기에서 강수는 동쪽을 지나 강도현에 이른다. 흡사 부여의 백마강의 흐름과 닮았다. 유강의 남쪽 언덕이라면 금강은 금성의 북쪽으로 흐른다. 그리고 착교라고 하는 다리의 동쪽이라면 금성의 서쪽이다. 서쪽을 진, 착, 금강을 일명 착교수라고도 한다. 여기에서 강수는 다시 동쪽으로 광도현을 지나게 된다. 금성을 에워싼 물길이 동서남북으로 종횡무진하며 금성을 허리띠처럼 둘러싸고 있다. 예전의 일이다. 이병도 역주의 삼국사기의 일던, 일던 중에 백제무왕 삼십오 년 왕흥사가 낙성되었는데 강수에 임하고 채식이 장려하다는 문구를 보았다. 그리고 강수를 금강의 지류로 토를 달아 놓았길래 고개를 갸우뚱한 적이 있었다. 왕흥사는 법왕 이 년에 시작하여 무왕 삼십오 년에 완성된 삼십오 년여간에 걸쳐 이룩되었다는 엄청난 대찰이다. 의자왕 이십 년 유월 기록을 보면 왕흥사 승려들은 마치 배의 독과 같은 것이 대수를 따라 절문으로 들어오는 것을 보았다고 되어 있다. 당의 침공을 예고하는, 예고하는 기록이다. 그런데 위의 기록을 꼼꼼히 뜯어보면 왕흥사는 배를 타고 절문까지 들어갈 수 있는 물가에 지어진 것임을 알 수 있다. 우리나라에서는 불가능하다. 사계절 강수량의 폭이 크고 대체적으로 강의 흐름을 따라 양안으로 모래밭이 형성되기 때문이다. 사서의 기록에는 지명에 따른 수명을 뚜렷이 밝힌다. 수, 대수, 강수, 대강, 장강으로 나타나는 부여의 강, 또 장강을 수강으로 부르기도 한다. 그럼 신동국 여지승람 부여편에 나오는 강의 이름을 보자. 이존호의 석탄을 노래한 시. 백제 옛나라 장강의 굽이 석탄 풍월에 한가하기 못하던가. 고적편 천정대에는 부여현 북쪽 십리중에 있다. 강북쪽에 깎아지른 절벽과 같은 누대가 있는데 아래로는 강수가 흐르고 있다. 제영편에는 안숙생의 시에 부소산 아래 대강하, 그렇듯이 이존호의 석탄에서 노래했던 그곳. 쪽배저 남쪽으로 돌면 더욱 그윽해 돌난간 계수나무 기둥이 맑은 소를, 소를 굽어본다.
네이버 지식에서는 계수나무에 대해 이렇게 쓰고 있다. 계수나무는 한약재나 향신료로 쓰이며 중국 남부에서 자란다. 오늘날 우리 주변에서 계수나무란 이름으로 만나는 나무는 계피나무와 월계수는 물론 달나라와도 아무런 관련이 없는 별개의 나무이다. 일제강점기인 천구백 년대에 수입하여 심기 시작한 일본의 나무로서 그들 말로, 그, 그들 말로 가츠가, 가츠라가 대부분이다. 율곤 이중재. 백마강에 대해서 자세하게 그 연원, 강의 연원, 강이 어디로 흘러서 어디로 가는지, 어떠한 실제로 그 강에 기록된 내용과 현재 백마강의 기록이 일치하는지에 대해서 율곤 이중재 선생님이 설명해 놓은 것을 읽어 드렸습니다. 율곤 이중재. 중국 대륙을 여행하시다가 찍은 사진 등 한민족 대륙 역사를 찾기에 도움이 되는 자료는 검증하여 올립니다. 주문. 한, 한님 한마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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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한님 한마음. 오늘은 백마암 낙화암, 부여에 있는 백마암 낙화암에 대해서 율곤 이중재 선생님의 자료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방송을 마치겠습니다.